오늘은 이렇게 입고 놀러왔습니다. 오늘의 코디는 그립스와니 가을 신상 sweat 후드티와 코듀로이 부시 팬츠입니다. 저는 백칠십오에 육십 킬로그램고 후드티는 엑스라지, 바지는 라지를 착용했습니다. 후드티의 컬러는 yellow, heather gray, steel gray 이렇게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후드가 일반 후드랑 다른 점은 스토퍼가 달려있어서 끈 조절이 한 번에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원단이 부드럽고 쫀쫀해서 착용감이 정말 좋습니다. 입었을 때 바닥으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핏이 정말 예뻤어요. 그리고 팬츠는요, 제가 어렸을 때 골덴 바지라고 불렸던 면 백 퍼센트의 코듀로이 부시 팬츠입니다. 팬츠 컬러는 블랙, 모카, 그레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단 입어보시면 핏이 너무 예쁘고 실루엣이 깔끔해가지고 루즈한 셔츠나 후드와 매치를 하면 정말 힙한 느낌이 물씬 납니다. 그리고 밑단에 통 조절할 수 있는 끈이 있어서 바지 길이가 길더라도 끌릴 걱정 없이 깔끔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그립스와니답게 포켓도 넉넉합니다. 부드럽고 편한 후드에 핏 좋은 부시 팬츠 조합, 이건 정말 충분히 만족하실 거예요.